전라남도 한복판에는 그동안 기차로 쉽게 갈 수 없는 지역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곳을 이어주는 새로운 철도 노선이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목포 보성선입니다. 오늘은 임성리역에서 신보성역까지 이어지는 이 구간의 특징과 그 역사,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노선은 목포 보성선입니다. 전체 길이는 82.5km로 중간역으로 영암, 해남, 강진, 전남 장흥, 장동, 그리고 신보성역이 신설됩니다. 목포에서 보성, 현재 기차로 가려면 호남선을 따라 광주 송정역까지 간 다음 다시 경전선을 타고 내려와야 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 현재 무궁화호 열차가 약 2시간 30분 정도 걸립니다. 기존 경로 대신 목포 보성선을 이용하게 된다면 1시간 10분 정도로 단축되어 이 지역을 오가는데 편의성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그동안 기차를 이용해 가기 힘들었던 영암, 해남, 강진, 장흥군도 기차로 갈 수 있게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노선은 1998년 발표된 경전선 직복선화 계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2000년 기본 계획이 수립되었습니다. 중간에 잠시 공사가 중단된 바 있었으나 2015년 다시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원래는 전철화는 예정되지 않았으나 2019년 전철화 공사가 추가 반영되어 이번에 개통하는 것입니다. 이 노선의 시점은 임성리역이지만 임성리역에서 호남선을 따라 목포역까지 운행해 목포 보성선이 개통해 열차가 다닌다면 목포역에서 신보성역 방면으로 열차가 다니게 될 것입니다. 참고로 임성리역은 이렇게 현재 호남선 외에 올해 9월 목포 보성선 노선이 신설되며 여기에 더해 현재 공사 중인 호남 고속철도 2단계 구간까지 이어지는 역이 될 것입니다. 임성리역을 출발한 열차는 영산강을 건너 전라남도 영암군 영암역으로 접어듭니다. 영암역 위치는 이곳으로 삼호읍과 영암읍 중간에 신설됩니다. 영암역 다음 역은 해남역으로 계곡면에 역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해남군은 땅끝마을, 두륜산 케이블카 등 관광 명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번 목포 보성선 개통과 함께 이제 기차를 이용한 해남 여행도 가능해질 것입니다. 해남역을 지난 목포 보성선은 강진군에 접어듭니다. 강진역 그리고 그 다음 역인 전남 장흥역은 각각 강진, 장흥 중심지에 가까운 곳에 역이 들어서 접근성이 좋은 역들입니다. 참고로 장흥군에는 전남 장흥역 외에 장동면에 장동역이 추가 신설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영암, 해남, 강진, 장흥을 지나 보성군으로 접어드는데 목포 보성선에는 신보성역이 들어섭니다. 신보성역의 위치는 이곳으로 가까운 곳에 현재 운영 중인 보성역이 있습니다. 일단은 경전선 보성역, 목포 보성선 신보성역 이렇게 둘로 이원화되어 운영하지만 추후 경전선 개량이 모두 완료되고 나면 신보성역으로 합쳐질 예정입니다. 신보성역을 지나면 보성 연결선을 통해 현재 운행 중인 경전선으로 이어집니다. 올해 9월 목포 보성선이 개통한다면 일부 열차는 이 보성 연결선을 통해 벌교, 순천 방면으로 운행할 예정입니다. 목포보성선 개통으로 남해안 철도망에는 큰 변화가 있는데 사실 지금부터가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해안 지역의 철도망으로는 경전선이 있습니다. 삼랑진역에서 광주 송정역을 이어주는 노선으로 이 노선을 따라 목포역에서 부산 부전역까지도 현재 무궁화호 열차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남해안 양끝 목포에서 부산을 본다면 철도망은 크게 우회하기 때문에 소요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개통하는 목포 보성선이 보성에서 목포까지 우회하는 문제를 해결할 노선이라면 창원에서 부산까지 이렇게 경전선과 경부선으로 크게 우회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현재 부전마산 복선 전철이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구간 경전선을 개량하는 사업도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선 삼랑진역에서부터 창원, 마산, 진주를 거쳐 순천역까지는 개량 사업이 계속 진행되어 왔으며 진주역에서 광양역까지 전철화 공사가 지난 2023년 완료됨에 따라 현재 순천역까지는 개량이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순천에서 오늘 소개한 목포보성선 신보성역까지 이 구간의 개량 사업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신보성역에서 나주 혁신도시를 거쳐 광주 송정역으로 이어지는 구간의 개량 사업까지 모두 완료된다면 경전선 역시 더 빠르게 열차가 운행할 환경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부전 마산 복선 전철과 경전선의 개량 사업이 모두 완료된다면 목포에서 부산까지, 광주에서 부산까지 남해안을 따라 기차로 더 빠르게 이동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그러면 목포역에서 부전역까지는 약 2시간 반 정도에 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올해 하반기 개통 예정인 목포보성선 그리고 이 노선과 관련한 남해안 지역 철도망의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목포보성선 개통은 단순한 새로운 노선 개통이 아니라 남해안 철도교통의 판도를 바꾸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